안녕하세요. 순남숙입니다. 작년에 이어 올해도 코로나19로 인해 어려움이 많았던 한 해였습니다. 댁내 모두 무탈하시리라 믿습니다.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에 따라 적극적으로 활동을 하기 어려웠던 외부적인 요인도 있었으나 평생의 해산과 예지원 사무실 이전 등 내부적인 변화도 있었기에 많은 일을 하지 못했고 소식도 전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예지원에 대한 애정과 관심을 갖고 근황을 궁금해하시는 분들이 계셔서 부족하나마 2021년 활동 정리하여 보고드립니다. 여러분들의 애정과 성원으로 성장한 예지원입니다. 그 뜻을 지켜가고자 노력하고 있으니 앞으로도 지켜봐 주십시오. 그리고 성원도 부탁드립니다. 올 한 해 동안 예지원에서 했던 활동들입니다. 하나씩 보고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매년 성년의 날 실시하는 전통 성년예는 저희가 벌써 10년 넘게 해오고 있는데요. 지금까지는 남자 50명, 여자 50명에서 100명을 모두 옷을 입히고 갓을 씌우고 차를 내려주는 이제 그렇게 진행을 했었는데, 올해는 최소한의 인원으로 하고 인터넷 생중계를 하였습니다. 올해 이 성년예의 집례는 방송인 김종석 박사가 해줬습니다. 먼저 큰 손님 모시기가 있었고요. 그 다음에 갓을 씌워주거나 이제 차를 내려주는 절차까지는 이제 기존에 했던 내용하고 똑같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전통 성년예에는 이렇게 자를 내려주는 절차가 있습니다. 근데 지금까지는 우리가 남자 50명, 여자 50명에서 100명 단체를 하다 보니까 이 행사를 이제 성년이 되는 사람들에게 이제 어르신이 내려주시는 당부의 말씀, 그래서 수훈이란 절차로 대신했었는데, 이날은 이제 우리 전통 관례나 계례에서 있는 그 자를 내려주는 절차를 그대로 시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성년예가 끝난 다음에는 성년자들이 본인의 어떤 다짐, 이제 이런 것도 이야기를 했습니다. 평생 갚아도 갚지 못할 부모님의 사랑과 은혜는 절대 잊지 않을 것입니다.
성인이 된 오늘부터 제 행동에 스스로 책임지며 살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르신들께서도 답례를 내려주셨습니다. 책임과 자유가 기울지 않는 자세히 멋진 어른으로 성장하여라 하고, 그래서 저희가 단체에서 할 수 없었던 이제 그런 부분들을 보완하는 이제 그런 의식이 됐었습니다. 이 한센인 합동 결혼식은 올해 저희가 처음 한 행사입니다. 한센병이라고 하면 우리가 문둥병을 얘기합니다. 그 옛날에 엄청나게 무서웠던 병인데 벌써 이 문둥병은 우리나라에서 없어진 지 30년도 더 됐다고 합니다. 치료도 가능하고 예방도 가능하고 그래서 지금 없어진 병이라고 합니다. 그런데 이제 옛날에 한센병 때문에 이제 치유가 다 되었지만은 그때 당시 결혼식을 하지 못하고 사셨던 분들, 이제 그분들 5쌍을 초대해서 이렇게 합동 결혼식을 했습니다. 이제 초상권 때문에 얼굴 가렸습니다. 양해해 주시기 바랍니다. 결혼식하고 그 다음에 서울시내 특급 호텔에서 1박, 그 다음에 조식 포함해서 1박 했고, 이제 이렇게 기념품도 저희가 이제 주었는데, 이 모든 예산은 질병관리청에서 이제 지원을 받아서 진행을 했습니다. 코로나19로 인한 사망자들은 장례를 못하고 그냥 장례가 치러지는 거 여러분들 알고 계시죠? 예, 그래서 저희가 이제 그분들을 위해서 예지원이 어쨌든 차를 하는 곳이니까 차를 한 잔씩 올려드리자 해서 한 달에 한 번씩 그 코로나19로 사망하신 분들, 그분들을 추모하는 의식을 온라인으로 진행을 했습니다. 그렇게 온라인으로 하다 보니까 뭐 이제 그때그때 또 이슈가 또 되는 분들이 있더라고요. 코로나19 사망자 외에 산업재해 사망자들이 또 이제 있었고요. 그리고 뭐 이제 8.15 광복절에는 순국선열을 위한 추모제를 했었고요. 그리고 또 이제 학대로 사망한 아동들을 추모하는 추모제. 그래서 시작은 코로나19였지만은 저희가 그때그때 이슈에 따라서 추모의 대상을 이제 바꿔가면서 저희가 한 달에 한 번씩 추모제를 하고 있습니다. 지금도 이건 진행되고 있습니다. 이 온라인 추모제에는 이제 그 참여하시는 분들이 다 각각 본인들이 준비할 수 있는 음식을 준비해서 참여를 합니다. 그래서 이제 어떤 분은 뭐 맑은 차 한 잔을 준비해서 올리는 경우도 있고요. 뭐 과일을 더하는 경우도 있고, 그다음에 이제 그 아동들을 추모할 때는 이렇게 과자와 주스를 준비한 분도 있고, 그리고 이제 산업재해 노동자를 위한 경우에는 이렇게 소주하고 안주를 이렇게 준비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이 비대면으로 하다 보니까 장점이 또 있더라고요. 뭐냐 하면은 시간과 장소의 구애를 많이 받지 않아요. 그래서 어떤 분은 이제 거기 그 여행을 가서 이거 참여한 케이스입니다. 여행을 가서 계신 곳에서 참여를 했고, 또 어떤 분은 운전하고 가다가 시간을 못 맞춰서 이제 잠깐 차를 옆에다 세워놓고 휴대폰 연결해서 참여하신 분도 계십니다. 그런가 하면 일본에서도 참여를 하셔요. 저희가 이제 이거를 매달 둘째 주 수요일 저녁 8시에 합니다. 혹시 참여를 원하시는 분이 계시면 연락 주시면 저희가 링크 주소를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그 시간에 그 휴대폰에 클릭만 하면 되니까 같이 참여하시면 좋겠습니다. 경인여자대학은 우리나라에서 웨딩학과가 있는 유일한 대학입니다. 이 학교 학생들이 이제 전통혼례를 이제 예지원에 와서 공부를 합니다. 예지원에 와서 공부하는 내용은 우리 전통혼례 관련해서 이제 초례상 구성하는 거, 그 다음에 뭐 혼례복을 어떻게 입는지, 이제 절하는 걸 어떻게 하는 건지 주로 이런 내용입니다. 관련 사진 자료입니다. 그리고 우리 예지원에서 이제 이제 모집을 해서 하던 강좌가 언제부터 이렇게 모집이 잘 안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제 신청했던 사람들도 자꾸 취소하고 취소하고 이렇게 해서 정말 교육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이 받지를 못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이제 신청하는 대로 그 사람의 일정에 따라서, 그리고 또 그 사람의 필요에 따라서 커리를 짜서 저희가 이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아직 많이 활성화되어 있지는 않지만 꼭 필요한 사람들은 이제 이 방법으로 지금 교육을 받고 있습니다. 다 각자입니다. 예, 각자. 우리 옷 바로 입게 하고 이제 배례법, 예, 이렇게 우리 전통 다도에 대해서 이제 배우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그 사회적 거리두기 정책에 가장 이제 그 제한을 받는 사람들이 청소년들인데요. 청소년들이 학과 수업은 어떻게 하지만 이제 그 외의 활동에 대해서는 이제 굉장히 많이 제한을 받는데, 그래도 이제 학교의 적극적인 이제 참여로 이렇게 일부 학생들은 인원을 소수화해 가지고 저희가 전통문화 체험 교육을 실시했습니다.
특히 다도교육 같은 경우는 차를 마실 수 없도록 다 마스크를 쓰고 있기 때문에 차를 마실 수 없기 때문에 여기선 10원만 보고 차는 집에 가서 마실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별도로 이제 집에 가져갈 수 있는 물건들을 마련해서 이렇게 보내는 걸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어린이집 어린이들입니다. 여기처럼 이제 다도교육을 하기는 하되 차를 마실 수 없기 때문에 티백하고 차잎, 그 다음에 본인들이 여기서 만든 다식을 만들거든요. 그래서 다식을 만든 거를 싸가지고 집에 가서 이렇게 가족과 함께 마실 수 있도록 설명서와 함께 이렇게 가져갈 수 있도록 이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어린이용 이제 예절 교육은 이제 직접 가서 하는 경우가 드물기 때문에 그냥 교재만 만들어서 이제 배포하는 것으로 그렇게 진행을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예지원에서 한 대외 활동, 이 행사도 미루고 미루다가 이제 11월 달에 한 행사입니다. 성균관대학교 이제 그 유학대학원에서 한 행사에 우리 정영순 본부장 참여해서 지도하고 참여했습니다. 이상으로 우리 예지원 2021년 한 해 동안 했던 일들 보고를 마치겠습니다. 우리 예지원은 여러분들의 성원과 관심으로 이제 성장한 곳이고 또 저희가 지켜가려고 노력하고 있습니다. 예지원은 지적기부금 단체로서 세제 혜택을 받을 수 있는 곳입니다. 여러분들의 지속적인 관심과 사랑, 성원 부탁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